그야말로 무서운 호랑이 뒤에 토끼가 숨어서 이리 숨고 저리 숨고다 보니 내 모든 거를 발휘를 못했어요, 작년에. 그러나 이제 올해는 내 해기 때문에 호랑이고 뭐고 없어. 이제는 내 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연보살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토끼띠 운세인데요.
네. 네. 네.
나이별로 좀 알 수 있을까요?
어, 이천이십삼 년 토끼해, 검은 토끼죠. 이천이십삼 년도는 나의 해다 그랬어요. 내 마음껏 동서남북으로 뛸 거예요. 작년 같은 경우는 정말로 그야말로 무서운 호랑이 뒤에 토끼가 숨어서 이리 숨고 저리 숨고다 보니 내 모든 거를 발휘를 못했어요, 작년에. 그러나 이제 올해는 내 해기 때문에 호랑이고 뭐고 없어. 이제는 내 해요. 귀를 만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애정운도 좋고 모든 기운이 상승을 하니 정말로 내 마음대로 동서남북으로 뛰어도 된다 그랬어요. 눈치를 많이 봐요. 이게 남의 의식을 많이 한다 그랬죠. 이제는 남의 의식 하시지 마세요. 내년엔 내 나의 해인데 왜 눈치를 보고 의식을 합니까? 하지 마세요. 주변이 어수선해요. 그럴 때는 내가 자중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요. 기운이 좋다고 해서 막 같이 업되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조심할 거는 조심해야 된다.
유튜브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토끼띠는 성격이 욱하는 성격이 있어서 말 끝에 구설이 많이 옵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아요. 토끼띠는 소띠가 고집이 세다지만요, 아마 고집으로 따지면은 토끼가 더 위일 거예요. 굉장히 토끼띠가 고집이 셉니다. 어떤 일을 추진을 할 때 남한테 상의하는 게 별로 없어요. 자기 스스로 결단을 많이 내립니다. 고집만큼이나 그걸 한번 고집을 세우면은 이겨나갈 수가 없어요, 옆에 사람이. 그래서 아마 조금 토끼띠하고 사신 분들이 <laughs> 옆에서 조금 힘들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고집 때문에 성공도 하지만은 손해를 많이 본다 그래요. 어, 토끼띠는 또, 어, 낙천적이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굉장히 어디에 뭐 한, 하나에 탁 꽂히면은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무슨 일을 오랫동안 한 가지 일을 지속해서 할지를 못해요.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실증을 좀 느끼죠. 그러면은 그거를 하차, 수도, 회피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음, 운세를 보시는데 뭐 신점으로 이런 것들도 가능할까요?
기묘세. 네네. 당연하죠. 신점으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전안에 들어오셔서 딱 신점으로 봤을 때는 좀 자신 있거든요.
음,
근데 그냥 이렇게 해서 뭘 물어보고 막 그러면은 굉장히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헷갈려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그냥 영감으로 떠오르는 거, 뭘 짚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그것보다는 그냥 영감으로 딱 떠올라서 아, 몇 살 이렇게 했어, 토끼띠 몇 살 이렇게 하면 아, 안 좋다, 좋다.
음, 음.
저는 그렇게 대답하는 게 제일 쉬워요. 기묘생 스물다섯 굉장히 좋아요. 직장을 잡는다면 굉장히 좋은 직장을 잡을 것이며 또 사람의 인연도 굉장히 어, 귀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 인생의 초년생이잖아요. 그래서 또 기묘생이 올해는 방향도 좋은 방향이 있어요. 북쪽. 북쪽이 굉장히 어, 기묘생한테는 올해는 좋은 방향이에요. 스물다섯 기묘생은 일월, 이월 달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내가 먼 길도 마찬가지지만 직장에서는 잘못하면 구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은 이월, 삼월 달이 넘고 나면은 진짜 그야말로 새싹이 돋고 삼, 사월 달부터는 굉장히 운이 상승을 하고 좋으니 이월, 삼월은 조금 내가 많은 거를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팔십칠 년 정묘생 서른일곱. 일곱 수에는 다 좋다고 하죠. 그러나 다 좋지는 않아요. 삼십칠 세 이상스럽게 결혼을 많이 못해요. 올 같은 해는 결혼, 미혼이나 청춘 남녀들은 결혼 운이 굉장히 좋아요. 직장의 변동수, 직장의 변동수, 그리고 이상스러울 정도로 해외로, 해외로 많이, 어, 갈 그럴 운이 많이 보여요. 정묘생들이 어, 사람에는 귀인, 또 직장으로는 멀리 나간다 해도 나쁘지 않다. 또 변동, 변동을 해도 올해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초반은 괜찮으나 하반기 시월, 십일월은 조금 토끼띠가 조심을 해야 돼요. 저기 정묘생에 직장에서는 구설이 조금 따를 수가 있고, 내가 좋은 것만큼 팔십칠 년생은 내년에 남편이나 또 친구, 친구로 인해서 부딪힌다든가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칠십오 년생 을묘생 삼십 세 성취를 할 수 있다. 사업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직장에 다녔던 분들은 요 몇 년간 승진이 자꾸 미끄러졌을 거예요. 근데 이십삼 년도에는 승진을 할 수가 있어요. 작년보다는 훨씬 좋은 그런 기운, 좋은 기운이 있고, 근데 이분들은 어떤 문서에, 문서의 변동을 많이 가지려고 하는데 그거는 신중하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나쁜 거는, 나쁜 거는 항상 토끼띠는 말, 욱하는 거 그것만 조금 줄이세요. 그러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육십삼 년생 계묘생, 육십삼 년생 계묘생, 어, 내년 한갑이시네. 투자, 사업 자제해 주시고 내년에는 신중 또 신중, 모든 거를 자제하시는 편이 굉장히 좋습니다. 조금 낙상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나이가 아직 막 그냥 지금 육십일 세면 굉장히 젊거든요. 근데 낙상을 조심해라. 그냥 그렇게 그냥 저는 그냥 딱 와요.
음. 음.
낙상을 조심하고 가족 간에, 가족 간에 약간 불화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것만 조심하면은 괜찮아요. 또 신묘생 칠십 세 이분도 건강. 그러나 또 건강은 조심해야지만은 가정으로는 어, 기쁜 일도 있을 거예요. 뭐 자손이 생긴다든가, 자손, 그러니까 자손이라는 건 손자가 생긴다든가 손녀가 생긴다든가 그런 거.
음.
그리고 또 생각지도 않았던 문서의 그런 기운이 있어요.
유튜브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